안녕하세요. 로마 이야기꾼입니다. 아, 주위가 정말로 시끄럽죠? 이 재래식 장에 왔답니다. 오늘 온 이유 있습니다. 이 일요일에요. 이번 주 돌아오는 일요일에 이 성당에서 이 많은 교민들과 함께 이 정월 대보름 행사가 있습니다. 윷놀이도 있고요. 그런데 장에 온 이유는 이 음식 각자 자기가 하나씩 두 개씩 맡아가지고 해가기로 했거든요. 저는 알죠? <laughs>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음식 솜씨 잘한다고 <laughs> 알게 모르게 소문이 나가지고요. 저는 두 개 맡았습니다. 하나는 이 배추 된장국이고요. 하나는 그 유명한 로마 이야기꾼 표 겉절이입니다. 겉절이. 그래서 오늘 그 재료를 사러 왔답니다. 이 배추와 무후, 쪽파 사기 위해서 제일 많이 가는 중국인 마트로 가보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역시 이 배추는 좋은 게 있는데요. 이 무 물론 있습니다. 근데 원하는 거는 이 조선무, 통통한 조선무인데 역시 조선무는 없네요. 그래도 할 수 없죠. 예, 무 중에서는 그래도 모양 제일 굵고 고든 거로 사겠습니다. 예, 이 파는요, 이것보다는 좀 더 가늘었으면 좋겠는데 항상 이렇듯 이게 여기에 와서 이 마음대로 가는 거, 중간 거, 큰 대파 이런 거 따질 수 없습니다. 있는 그대로 빨리빨리 사는 것이 장땡입니다. 예, 여기는 어디? 예, 아내 오늘 이 머리를 한다고 해서요, 이 미용실에 왔습니다. 그런데 이곳은요, 저에게도 그렇고 저희 아내에게도 그렇고 이 다니던 미용실이 아니고요, 이 첫 번째 처음 오는 미용실입니다. 이 이유는 이 외국에 살다 보면요, 특히 로마 같은 곳은 이 교민이 적다 보니까 정말로 아쉬운 게 이 한국분이 운영하시는 미용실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이탈리아인이 운영하는 곳, 또한 일본인이 운영하는 곳, 중국인이 운영하는 곳, 또 저 같으면은 이 모로코나 난민들이 운영하는 곳, 여러 곳 자기한테 맞는 곳을 헤매게 됩니다. 그것은 꼭 비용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요. 이 한국인 스타일을 갖다가 정확하게 이해하는 분들이 아쉽게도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요, 또 소문을 듣고서 이곳이 한국 분들한테 인기가 있다고 해갖고 한번 아내와 왔는데요. 이곳은 중국분이 운영하는 미용실입니다. 예, 이 지금 앞에 보이는 곳이 바로 오늘 아내가 머리를 하면 할 이 중국인이 운영하는 미용실입니다. 근데 각 나라마다요, 이 미용실이 장단점이 있죠. 근데 이 중국인 분이 운영하는 곳의 장점이라면은 뭐니 뭐니 해도 역시 같은 동양인이기 때문에 이 동양인에 대한 머리를 이해하는데 잘 이해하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가격 저렴합니다. 아무래도 이탈리아 분이 운영하거나 아니면 일본 분이 운영하는 데보다는 가격 저렴하고요. 이 또한 저희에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하면은요, 예약 없이 바로 거의 이 아침부터 저녁 퇴근까지 점심시간 쉬는 시간 없이 계속 된다는 거, 이 가자마자 할 수 있다는 거 정말로 큰 메리트죠. 예, 이거는 가르바텔리라고 하는 역이 있는 이 근처인데요. 이 상당히 이곳도 어떻게 보면은 시내는 아니지만은 이 교통 요지이면서 중심가다 보니까요, 이 사람 많습니다. 이 제 앞에 지금 보이는 게 바죠, 바. 예, 이 한국에서는 보통 카페 이렇지만은요, 이곳에서는 아시다시피 이탈리아에서는 바가 상당히 발달돼 가지고요, 거기에서 간단한 커피, 심지어는 간단한 요깃거리나 아침 식사 정도 할 수 있는 수준이죠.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, 이 이탈리아에서 바라는 거는 이 단순히 이 커피만 마시는 곳이 아니고요, 이 동네 사람과 같은 곳입니다. 지금도 보시면은 많은 노인분들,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이 같이 커피 한잔 하면서 이 담소하고 계속 앉아가지고 이야기하시는 이 바로 이 동네 커뮤니티 센터가 되는 곳이 바로 동네 바랍니다. 아주 중요하죠, 이탈리아 사람 생활에서는. 예, 이것도 지나가다 보니까 이 동네 빵집 중에서는 유명한 곳인가 본데요. 이 사람들이 대기도 많이 하고요. 이 지금 할머니가 이렇게 뽑는 거는 이 대기표입니다. 대기표. 이 사람이 많을 때 그 번호 순서대로 이 주문을 받는 대기표입니다. 유명한 곳인가 본데요.
예, 이 어떤 종류의 빵을 파는지 한번 들어가 봐야겠는데요. 예, 우선은 여러 가지 케이크 dolce라고 하죠. 이곳에서는 이 디저트 종류로 된 것도 팔고요. 이 위에 빵이 쭉 벌써 포장되어 있는 거 보니까 미리 예약한 사람들이 많은 것 같네요. 예, 여러 가지 야채를 넣은 맛있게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빵들이 많이 있네요. 예, 지금 확실히 점심시간이라요. 이 점심거리로 지금 바로 사가서 뜨끈뜨끈하게 먹을 수 있는 빵, 피자, 예, 이런 종류가 많이, 예, 준비되어 있네요. 예, 이곳은 이 동네에서 아주 인기 있는 이 야채 과일 가게입니다. 이 보통은 이런 곳은요, 이 이탈리아인 분보다는요, 이민자분들이 많이 운영하는데요. 이 가격이 무척이나 쌉니다. 그래서 할머니, 할아버지, 동네 분들한테 아주 인기가 높죠. 여러 가지 과일 아주 먹음직스럽게 진열돼 있고요. 이 여러분이, 예, 이탈리아 오시면은 이 생소하게 보시는 것이 이 까르초피죠. 까르초피. 이 미국 말로는, 예, 아티초크라고 하죠. 자, 그러면은 이것을 어떻게 다듬는지 이 옆에 다듬는 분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것이 바로 이 까르초피입니다. 이 까르초피 이 다듬는 거 보시죠. 이 꽃처럼 생긴 거예요. 이 대부분 이 바깥 부분을 다, 예, 뜯어내고요. 이 윗둥지까지도 다 뜯어낸 다음에 그걸 갖다가 레몬이 담겨진 물에다 담궈 가지고, 예, 그걸 보관했다가 요리를 해 먹는 것이랍니다. 예, 이 야채 가게도 한번, 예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이 여러 종류의 사과 정말 종류 많죠. 그리고 참 맛있습니다, 사과. 그런데, 예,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거는 배입니다. 배. 이 서양 배 아시죠? 이 모양도 한국 배랑 틀리고요. 이 맛 역시 한국 배를 도저히 쫓아가질 못합니다. 한국 배가 그립습니다. 예, 이곳 과일 가게 들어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은요, 이 정말 진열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이 한국에서는 이 평평하게 진열을 한다면은, 예, 여기는 거의, 예, 수직적으로 진열을 해놔갖고요. 이 사람으로 하여금, 예, 시각적 효과가 훨씬 더 뛰어난 것 같죠?
예, 이 이탈리아, 이 지중해 나시죠? 이곳의 장점 뭡니까? 예, 이 정말로 오렌지, 자몽, 귤 그런 류의 이 과일들 정말로 이 종류도 많지만은요, 이 맛도 상당히 달고 싸고 좋습니다. 예, 아내가 딸기도 먹고 싶답니다. 예, 여러분, 이 오늘은요, 사실은 아침에 이 로마가 비가 많이 왔는데, 이 항상 날씨가 그렇듯이 딱 그치면은요, 아주 쨍하고 이 날씨가 좋아지거든요. 그래서 그때를 틈타가지고 아내와 나와가지고 이 재래시장 보고요. 또한 이곳저곳 기웃거리면서 구경도 하고, 또한 이 아내 머리 깎고 이런저런 이유로 바람 쐬고 집에 들어갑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이 다음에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.